친구들아 안녕. 가을이 되고 초록색 나뭇잎에 노란 요정이 찾아왔어요. 나는 누굴까요? 맞아요. 나는 은행잎이에요. 오늘은 페이 언니랑 은행잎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준비물은 세모블럭 29개에 네모블럭 17개가 필요해요. 은행잎을 하나 완성했으면 하나 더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번에는 나무 가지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나무 가지에 은행잎을 꼽아주면 은행잎 완성! 오늘은 페이 언니랑 가을에 볼 수 있는 은행잎을 만들어 보았어요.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몰펀놀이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안녕!